정파요? 근데 정파는 이제 고인물들이 많다 보니까 명성 고인물들이 많다 보니 그럴 수밖에 없어요. 파파 조작에 한 110 몇 가지 키웠었거든요. 근데 그 육성기를 제가 안 찍어가지고 뭐야? 엥? 이거 주신다구요? 아니 이거 주시면 이게 좀 되잖아 그래도. 아니 귀혼 접어요? 아, 이 정도면 귀혼 접는 급인데? 필요가 없다고? 야, 1픽인데? 1픽에다가 암반에다가 암살 팔찌에다가 고령목걸이에다가 활인인데? 아이고, 저 귀혼 예전만큼 열심히 안 하는데 그래도 주시는 거예요? 아, 접진 않은데 이벤트로 나눔하라고요? 제가 가지고 싶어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장난이고. 아, 알겠습니다. 와, 진짜 날라라라님이 무한귀걸이 1픽에다가 암반에다가 암팔에다가 고령목걸이 최하에다가 활인귀걸이, 그리고 1억 5천인가 이거? 1억 5천 주시네요. 아, 너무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잘 사용할게요. 아, 이거 죄송하긴 한데 성의를 무시할 수는 없으니까. <laughs> 감사합니다.